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이올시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제가 저번에 레고 테크닉 신제품 맥 트레일러를 한번 조립하다가 요렇게럼 늙어버렸었습니다. 정말 무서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다가 늙어서 혹시나 하정우 씨를 만나게 되는 건 아닌가. 하지만 제가 무서움을 무릅쓰고 오늘 또 신제품을 하나 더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 짜잔! 레고 테크닉 시리즈 랠리카입니다. 와, 정말 멋있어. 기가 막혀. <coughs> 어우, 어우, 못하겠다. 어우. 일단 이 친구도 박스 크기가 굉장히 두껍두껍하면서 큼지막한 게 아주 호감형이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친구는 레고 테크닉 시리즈고요, 랠리카라는 제품입니다. 제품 넘버는 사이공칠칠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 또한 two in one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를 사시면은 두 가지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그런 녀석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부품수는 약 천 개 이상의 부품이 들어있기 때문에 만드는데 즐거움을 얻으면서 이렇게 나이도 먹어 <laughs> 제가 오늘 이 친구를 개봉을 해가지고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구리 시원하게 개봉 또! 오, 자, 박스 안에는 이렇게 왕바퀴 네 개, 블럭 열 봉지, 스티커, 그 다음 두꺼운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다 만들고 나면은 거의 팔십 대가 되겠는걸? 만약 제가 이거 만들다가 더 나이가 먹어가지고 혹시나 하정우 씨를 먼저 보게 된다면 안녕히 계십시오. 끝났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꾹티비가 해냈습니다. 지금 더 나이를 먹어가지고 머리가 그냥 새하얗게 됐고 뒷머리는 다 날라갔네요. <laughs> 하지만 결과물은 엄청납니다. 와, 진짜 너무 크고 너무 멋있고, 이야, 이렇게까지 하다니 진짜 대박입니다. 자, 그럼 가까이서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럼 생겼습니다. 앞에도 상당히 멋지고요, 옆에도 아주 기가 막히고 뒤태도 아주 기가 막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앞에 라이트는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의 라이트가 달려있어가지고 상당히 멋있고요. 그리고 바퀴는 그냥 왕바퀴, 빨간색 육 스포크 휠 왕바퀴가 이렇게럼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엄청난 기능! 요 앞에 후드를 열어주시게 되면은 엄청나게 디테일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선풍기 같은 거 두 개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이제 냉각 시스템입니다. 차가 뜨거워지면은 어, 그거를 이제 후루룩 식혀주는 어, 그런 원리의 장치죠. 그리고 또 옆면에 문을 열어주게 되면은 안에 운전석과 그 다음에 보조석의 시트가 아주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핸들 또한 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뭐 요상한 게 하나가 달려있는데 요거는 이제 저번 맥트레일러와 비슷하게 요걸로다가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앞바퀴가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이제 가지고 놀 때 이 컨트롤러로 앞바퀴를 이렇게 돌리면서 방향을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리고 뒷모습, 와, 이거는 무슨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아주 세련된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기능 하나 더!
이런 고급차들은 앞에 엔진이 있는 게 아니고 뒤편에 엔진이 있습니다. 고로 요게 열리죠. 와우! 열고 나면은 상당히 디테일한 모습이 또 드러나게 되는데, 안쪽에 보시면은 브이 식스 엔진, 육 기통 엔진이 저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가 움직이면은 안에 여섯 개의 피스톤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닫아주고 열고 닫아주고 열고 할 때 양옆에 날개처럼 움직이는 이런 디테일. 그리고 이 왕바퀴 옆에는 스프링이 달려있기 때문에 푹신푹신거려요. 엄청나게 푹신푹신거립니다. 이런 식으로 스프링, 서스펜서라고 하나요? 맞나? 아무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제가 이렇게 좀 어려운 제품을 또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 만들다가 갈 뻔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잘 굴러가 이거? 오호라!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끝내면 재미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굉장히 잘 굴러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 앞에다가 바늘을 달고 풍선을 일자로 탁 세워놓고 싹 밀면 과연 풍선은 몇 개까지 터뜨릴 수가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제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야, 잠깐 잠깐 잠깐. 왜? 너 수염 안 붙였어?
풍선을 제가 열여섯 개를 쭈루루루루루루룩 설치를 해놨고요. 이 랠리카 앞부분에다가 아주 뾰족한 바늘을 달아놨습니다. 어, 이 실험은 아주 위험한 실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따라해서는 안됩니다. 오키바리? 오키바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거를 일자로 쭉 밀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컨트롤러로 바퀴를 일단 방향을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았어! 좋았어! 지금이요! 지금이요! 아, 최고의 힘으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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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고! 아! 아! 깜짝이야!